네, 멸망했어요. 다시는, 다시는 몰래 가지 않겠소. 한 번만, 한 번만 시간을 되돌려준다면 다시는 몰래 가지 않겠소. 그냥 띠아 안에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 거 같아요. 와, 그냥 띠아 했는데 못 이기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 그냥 지금 띠아가 너무 구려서 안 되나 보다. 나한테 문제가 없다. 이건 띠아 문제다. 이러고서 다른 거 해야지 하고 아르다를 했, 아르다랑 유민을 했는데 신나게 박는 거임. 그래서 정신 차렸어. 아, 띠아가 구린 게 아니구나. 음, 띠아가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구나. 그나마 할 줄 아는 띠아나 해야겠다. 이러고서 눈을 떴구나. 밑방단으로 오거라. 대장.
괜찮게 나온 것 같아. 아, 빠르게. 이 색이 좋겠어. 그나마 말 걸기 편한 상대는.
안,
빠르게. 피하지 말아줘. 잡아주세요.
안 되지, 안 되지.
방해하지 말라고 했잖아. 괴롭히고 싶진 않았는데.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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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색이 좋겠어. 이번엔 다른 색으로. 색조합은 어려운데. 가까이 오지 마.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안 되지, 이 자식들아.
계속 당하고 있진 않아. 색조합은 어려운데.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색조합은 어려운데.
어디가?
이번엔 다른 색으로. 피하지 말아줘. 이 이 색이 좋겠어. 잡아주세요. 색조합은 어려운데. 색조합은 어려운데. 빠르게. 잠깐만. 색조합은 어려운데.
터미네이트.
좋아요. 금고 충전했죠?
나도.
주인공다운 모습이.
아, 도망가고 싶어.
당황하지 말아요. 이 파랑새가 알려줄 거예요.
빵.
적어도 빵. 손만큼은 지키고 싶어. 색조합은 어두운데 빠르게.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바 죽여준다면서 그냥 박아버렸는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이 색이 좋겠어.
Good.
사람이 없는 성당은 이런 느낌이구나. 아직 다 뭉치고 조합은 어려운데 공격하는 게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템 차이가 너무 나서 이건 뭐.
대단한 나의 취향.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그래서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마커스가 살살 녹는다 야.
<laughs> 두근거리는 전개네요.
백칠십칠 점 달긴 하다. 이건 그냥 뭔가 템빨로 밀어붙인 느낌이야 보면은.
다람쥐가 있으려나?
이제 최종
진짜 빵.
말이지.
이제 최종 장면.
대체 색을 바꿔볼까? 빵. 날 도와줘. 색을 바꿔볼까? 제발 빵. 그만 공격해줘.
도망쳐보세요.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언제나 감동적이에요.
컷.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왠지 양심에 찔려. 나 이러고 싶지 않단 말이야.
책으로 하지 않겠어.
터미네이트.
역시 바로 이거였어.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딱 알았다. 승리의 핵심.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하, 님들 깨달았어요. 내 문제 아닌 듯? <laughs> 내 문제 아닌 것 같은데? 딱 알았다. 딱 알았다. 딱 알았어. 그냥 띠아 하면 내 잘못 아니고 띠아 안 하면 내 잘못임. 띠아만 하겠습니다. 제가 띠아를 수백 판 하면서 확실하게 느낀 건데요. 띠아가 딜량 일 등을 했다? 그 판은 집니다. 아닌 판도 있네요. <laughs> 음, 내 잘못이 맞나?
책을 바꿔볼까? 벗어났어. 도망치지 마. 책을 바꿔볼까? 대체 책을 바꿔볼까? 대체
정말
진짜 빵.
안 된다 이 녀석!
아직 여행은 끝나지 않았어요.
공격 let's go! 어, 야, 병원을 바로 간다고?
아, 어, 어지러워.
오케이. 너의 그 강인한 모습 다 알았다.
왜 지금도 무서울까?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뭐야 이거?
당황하지 말아요. 클래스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갈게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이것이 미움받을 연기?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좋은 문장이에요.
내가 겁쟁이였군.
<laughs> 방금 장면은 속도가 필요하겠는데요.
알겠다 현우야. 너에게 모든 오더를 맡기겠다.
전이에요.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색을 바꿔볼까? 책으로 하지.
바닷바람이 느껴봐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지금 여유가 있는 어? 이 클라이막스의 느낌 너무 설레어요.
그림이 난 그저 그림만 그리면 됐는데.
아오 그냥 게임이 그냥 억까한다 나를. 그냥 이게 뭐냐 이게 게임이 나는 왜 이거 또 이것도 져야 되냐고 왜 이게 왜 나만 억까냐 왜 나만. 어! 다 이겼잖아. 왜 내가 니네 이거 말도 너고 져야 내가 아까보다 나 왜 나만 못 이기냐고. 이거 왜 나는 승리도 못하고 나는 계속 학고 나가고 그냥 이기지도 못하고 그냥 나는 뭐 하는 게 어려고 그냥 이거 너무. 어! 어!
빛을 비춰드리죠. 불같은
더블
색을 바꿔볼까? 넌 용서를
그렇지!
자야겠.
달의 장난을 이 색으로 하자. 그 운명을 기억을 잘 안 보이세요. 운명을 이어볼까요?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번호야, 너가 미쳤.
다음 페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안 움직여요!
제 그림이
알려줄 거예요.
색을 바꿔볼까요?
우리 거기 있어라. 우리 이거 먹을게.
감격스럽죠. 어떻게 보일까요? 운명을 이어볼까요? 달을 맞이하세요. 운명을 이어볼까요? 색을 바꿔볼까요?
나 보고 싶었어?
달랑달랑 어느 색을 보낼까요?
그지?
아, 씨.
컷!
터미네이트.
Good.
빵.
드디어 결말을 위한 무대가 정해졌어요.
직접 싸우는 건 무서운.
뭐야? 이겼는데요?
터미네이트.
빵. 죽는 건 무서워.
뭐임?
방금 장면은 사파가 필요하겠는데요.
테오도르 테오도르 뭐 앞블링크라도 썼어? 뭐야? 테오도르 왜 죽었어? 아니 라우라랑 으쌰으쌰 하고 있으니까 이겼는데? 아니 요즘에 나 요즘에 우승하면 항상 이렇더라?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이겨있음 게임이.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아.
색을 바꿔볼까?
요! 왜 안 오지? 야, 이 자식들 좀 똑똑한데?
부디 이 이야기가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할 수 있...
이겼네? 아파요! 나 밥 줘, 밥 줘, 밥 줘, 밥 줘, 밥 줘! 아파요! 뭐야 이거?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이번 판도 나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겼네?
비겁한 행동을 하는 것 같아.
어, 절로 오면 이득인데?
물에 빠지긴 싫어.
너네 글로 오면은 쉽지 않을걸?
부디 이 이야기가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할 수 있기를.
<laughs>
그래도 난 죽는 건 무서워.
쉽지 않을걸? 너희가 이쪽으로 온다고 선택한 건 정말 큰 실수다, 야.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넘길 준비 되셨나요?
나가요.
핫! 불파노 궁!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난 그만 공격해줘.
용감한 자에게 축복 있으리라.
우리가 너무 유리한 자리였죠? 우승! 칠천칠백사십 점. 내가 여기서 한 판 더 이겨서 칠천팔백 점 갈 수 있을까? Let's go. 아, 근데 못 이길 것 같기도 하고. 라고 할 때 끌 거를 또 반복하진 않겠지?
무서워. 가, 가만히 있어줘. 속으로 하자.
함께 맞아요.
속으로 하자.
당신이 직결하죠.
눈이 두 개나 걸렸네.
계세요.
오케이, 난 많은 걸 하고 갔다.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아름다운 재회. 눈물이 나오는 장면이네요.
뭐가 나올지 몰라서.
야, 나 무기 만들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응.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성취감이 있네. 조심해줘. 색마다 한번
어, 이 자식 친구 부르네?
같이
놀고 싶어요.
아오, 그냥! 왜 나만 억까야, 이거? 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어! <laughs>
너무 힘들어.
끌걸!
이런 건 안 하고 싶.
게임 끌걸! 게임 끌걸! 내 말했지, 이거. 일 등 하고 나면 꺼야 된다고. 라고 할 때 끌걸. 아. 허, 아, 내 점수. 아.
그래서
이번엔 다른 색으로 빠르게.
<laughs> 너 일로 와.
색조합은 어려운데.
너 궁 없잖아, 일로와.
작업 중이야. 빵. 친구들한테도 보여주고 싶다.
사람 있냐?
당황하지 말아요. 이 페이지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
이건 너무
뜻이
빵. 픽셀마다 다른 느낌. 빵. 색조합은 어려운데. 색조합은 어려운데.
제발 맞아줘. 구역이 늘어났어요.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조심하세요.
빵.
이제부터가 진정한 이야기의 시작이라고요.
어려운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빨리 다음 장 읽고 싶어요.
빵. 색조합은 어려운데.
어이씨, 이게 맞아?
피하지 말아줘. 색조합은 어려운데. 이 색이 좋겠어. 오, 짜증났겠다. 그리던 개수가 빵.
클럽 승리까지 앞으로 한
좋겠어. 빵.
휴.
팀 남았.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뭐야 얘네? 이걸 왔어?
그렇죠? 이야기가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마지막 페이지만 남았어요. 넘길 준비 되셨나요?
이번엔 다른 색으로.
제발 맞아줘.
어려운데. 작업 중이야.
이 순간이에요.
완벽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어려운데.
영, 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
핫!
빵.
명작은 언제 다시 읽어도 즐거워요.
나올 때도 있구나.
휴!
그렇죠? 주인공다운
해냈다, 해냈어. 드디어 이겼다. 백팔십이 점? 홀리 쉣! 오케이! 칠십팔 층 복구! 길고 길었다 진짜.